남영동 양문 반포점입니다. 위치가 정말 좋네요. 고속터미널역 팔 다시 이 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. 팔 다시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반포 쇼핑타운이 쭉 늘어서 있는데요. 사 동, 오 동, 육 동, 칠 동 건물마다 지하 일 층은 전부 식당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 동 입구로 들어가서 계단 내려가면 안내간판 붙어 있고요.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. 양문, 이름답게 양문이 활짝 열려 있고요. 내부입니다. 가게 열자마자 들어갔습니다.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특이한 메뉴가 있네요. 백골라면, 아마 골수가 들어간 라면인 것 같습니다. 생소갈비 주문했습니다. 육백 그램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일 인분 백오십 그램으로 계산하면 만 칠천이백오십 원이네요. 숯불 들어왔는데 숯을 좀 빼도 될 것 같습니다. 화력이 너무 세서 구우면서 얼굴이 뜨거웠고 고기가 탈까봐 걱정하면서 구웠습니다. 밑반찬입니다. 양념게장, 김치, 비빔냉면, 해장국, 양파, 고추냉이, 장아찌, 쌈장, 소금, 마늘, 고추, 버터입니다. 밑반찬으로 나온 이 해장국 정말 최고였습니다. 쌈채소가 안 나오는 건 아쉬웠습니다. 고기 나왔습니다. 예쁜 선홍색입니다. 큰 뼈도 같이 나오고요. 뼈는 구석으로 밀어두고 고기를 구웠습니다. 소고기라서 너무 익으면 안 되니까 초집중해서 구웠습니다. 시작은 항상 소금입니다. 고기 맛만 느껴보고 싶어서요. 고추냉이는 기름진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줍니다. 양파와 먹고요. 쌈장과 마늘과도 먹어야죠. 버터를 녹여서 함께 먹기도 하고요. 해장국입니다 하고 툭 놓고 가신 밑반찬입니다. 내용물을 보니까 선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선지 해장국인 줄 알았습니다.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깊고 시원한 맛입니다. 한마디로 표현하면 소주 생각나는 맛입니다. 선지 말고도 고기가 덩어리로 들어있습니다. 덩어리 말고 다른 고기들도 들어있고요. 배추는 푹 삶아서 흐물흐물합니다. 진짜 안주로 이 해장국 한 그릇이면 소주병 일 열 정도로 줄 세우기 가능합니다. 해장국 때문에 메뉴를 다시 봤습니다. 양문 해장국인데 추가 메뉴네요. 이것만 주문하는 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고기를 더 올리고 잘 익혀서 손질했습니다. 다시 한번 소금에 찍어 먹고요. 장아찌와도 먹습니다. 밑반찬 냉면입니다. 양념장, 얼린 육수가 보이고요. 잘 섞어줍니다. 시원한 맛입니다. 양념게장입니다. 밑반찬으로 나오는 것 치곤 알이 굵은 편입니다. 양념은 맵지 않고 순한 맛입니다. 소고기를 구워 먹고 왔는데 왜 소고기 생각은 안 나고 자꾸 해장국 생각만 나는 걸까요? 고기가 맛이 없었던 게 아니라 해장국이 너무 맛있었습니다. 이 해장국은 단품으로 좀 비싸게 안주로 팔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품으로 팔게 되면 고기는 안 시키고 이것만 시킬까봐 안 파는 것 같기도 합니다. 해장국이 끝내주는 고깃집 남영동 양문 반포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